칠월 이일 맥체인 성경읽기 여호수아 사 장 시편 백이십구 편에서 백삼십일 편, 이사야 육십사 장, 마태복음 십이 장입니다. 오늘 새벽에는 여호수아 삼 장 사 장을 이어서 우리 함께 보고 기도하십시다. 어, 삼 장 사 장 내용은 약속의 땅 점령을 위해서 요단강을 기적적으로 건너가는 그런 내용입니다. 앞에 이제 바로 앞에 이 장에서 여리고성을 정탐하고 이제 두 정탐꾼이 돌아왔죠. 그리고 아주 믿음이 충만한 보고를 합니다. 그 땅 백성들이 우리로 말미암아 간담이 높더이다. 그렇게 아주 믿음이 충만한 보고를 해요. 그래서 이제 그 보고를 듣고 이제 출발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싯딤에서 모압, 모압 평지인 싯딤에서 이제 머물러 있다가 요단 강가로 이제 이동을 한 거죠. 요단강 바로 앞에 강에다가 이제 주둔을 했어요. 어, 거기서 이제 삼 일간, 삼 일 정도 이제 그 강 너머를 바라보며 너머에 이제 여리고성이 보이겠죠. 그것을 이쪽에서 이제 바라보면서 마음 준비를 하고 이제 기도를 했어요. 자, 여호수아 삼 장 이 절 보시면 사흘 후에, 이 말이 이제 요단 강가에 이제 진을 치고 강 건너기 직전에 강을 쳐다보고, 강이 이제 그때 굉장히 물이 많을 때거든요. 봄이라서 강을 건너기 전에 이제 물이 넘치는 요단강도 바라보고 강 건너편에 있는 높은 이제 여리고성도 바라보면서 이제 기도를 하는 거죠. 그래서 삼 일을 그렇게 지냈는데 삼 일 동안 강가에서 지내면서 무슨 생각들을 했을 것 같아요. 자, 저 요단강을 어떻게 건널까? 어, 지금 이제 곡식 거두는 때라 삼, 삼월, 사월 말 오월 초쯤 되면은 그, 그 헬몬산이 눈이 녹는단 말이에요. 눈이 녹으면서 그 갈릴리 호수 수위도 높아지고 물이 많아요. 많아져요. 그리고 이제 봄비가 내린단 말이에요. 비가 많이 올 때라서 요단강물이 굉장히 이제 막 보통 때 보면 요단강물이 많질 않아요. 많질 않은데 딱 그때 사월 말 오월 초 이제 그때쯤 되면은 그렇게 강물이 많다고 합니다. 폭이 한 삼십 미터, 수심도 한 삼, 사 미터까지 그렇게 깊어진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저 강을 이제 여리고성 쪽으로 건너, 강을 건너려고 하면은 좀 뭐 이렇게 물이 적은 데라든가 그렇게 가야 될 텐데 여리고성 앞은 그렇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렇게 물이 많은데 왜 여기로 데리러 왔을까? 뭐 배를 타고 건너갈 수도 없고 배가 있는 것도 아니고 강은 많고.
그 뭐 애들, 어르신들 다 있는데 어떻게 건너겠어요? 그 요단강에 주둔을 하고 강물을 쳐다보고 있는 거죠. 그리고 여리고성을 보니 성벽은 높고, 자, 과연 우리가 저기 들어가서 어떻게 저 땅을 정복을 할 것인가? 그런 이제 생각들도 하게 되었겠죠. 그러니까 부정적인 생각도 있을 수 있고, 그런가 하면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으니, 그리고 하나님 뜻이 있겠죠. 그러니까 여리고성 앞쪽으로 이렇게 오게 하셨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런 것들을 뭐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사람, 또 부정적인 생각이 들기도 하고 이제 그랬을 것입니다. 어쨌든 이제 그렇게 삼 일을 지내고 있는데, 삼 일 지나서 사흘 후에 삼 일 지나서 관리들이 진중으로 두루 다니며 백성에게 명령합니다. 그래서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언약궤를 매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그 삼 일을 그렇게 쳐다보고 있는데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딱, 언약궤는 항상 이제 제사장들 어깨에 지고 다녀야 되거든요. 이제 그런 걸 보면 너희가 지금 있는 곳을 떠나서 떠날 준비를 하라고 하는 거죠. 오 절에 말씀하시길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실 것이다. 내일, 그러니까 하루 전날 지금 하시는 말씀이죠. 내일 기이한 일을 너희들이 보게 될 것이다. 과연 무슨 일일까? 강물은 넘치고 여리고성은 저렇게 높은데 과연 어떻게 우리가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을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어쨌든 이렇게 선포를 했어요. 구체적으로 언약궤를 메고 떠나는 게 출발 신호예요. 그게 출발 신호입니다. 자, 그 다음 날 이제 날이 되었어요. 이제 강을 그 다음 날이 되었는데, 어, 삼 장 팔 절에 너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라. 이제 출발하는데 요단 강 쪽으로 가라고. 어디 뭐 메고 뭐 강물이 적은 쪽으로 북쪽이나 남쪽으로 이동한다든지 그게 아니에요. 강 쪽으로 가라는 거예요. 요단강에 들어서라. 그러면서 또 말씀하기 십 절에 또 말하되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셔서 가나안 족속, 뭐 기르가스 족속, 이제 여러 일곱 족속을 쭉 얘기를 하세요. 여부스 족속을 너희 앞에서 반드시 쫓아내실 줄을 이것으로서 너희가 알 것이다. 요단 강물을 밟으면 뭔가 큰 일이 벌어질 것이다. 그리고 그 일을 보고 너희들이 아, 이것을 보니 이 가나안 일곱 족속 전쟁을 할 텐데 여리고성부터 할 거 아니에요? 이 모든 족속을 쫓아내고 점령하게 될 것이라는 확신을 너희가 갖게 될 것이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신 거죠. 그러니까 당일날 아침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지도자인 여호수아도 그렇잖아요. 과연 이 강물을 어떻게 될 것인가? 여리고성은 어떻게 될 것인가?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마음이 무거운 거죠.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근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 전날도 말씀 좀 선포하라고 하셨고 당일 아침에 여호수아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이번 기적이 가나안 땅 점령에 확신을 주는 그런 사건이 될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신 거죠. 표적이 될 거라는 거죠. 어, 근데 이제 얘기를 하고 있죠. 삼 장 십오 절에 요단이, 요단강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 저 곡식은 이제 밀과 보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밀과 보리를 옛날 번역에는 몸에 거두는 시기라고 되어 있었는데 그 시기가 이제 사월 말 오월 초입니다. 항상 언덕에 넘치다는. 보통 때는 그렇게 물이 많지 않아요. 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냥 건너갈 수도 있고 이제 그런데 하여간 저 시기는 그렇게 물이 넘친다 하는 거예요. 자, 근데 이제 강 쪽으로 가라는 거죠. 북쪽이나 남쪽이 아니고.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나님 명령이니까 전부 믿음으로 순종하는 거죠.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참 믿음으로 이제 강물에 발을 담근 거 아니에요. 이거 뭐 물에 빠져 죽으라는 얘기인가? 뭐 그런 말을 하는 사람도 있었겠죠. 근데 다 이제 쳐다보고 있는데 강물 쪽으로 걸어가는 거예요. 그, 그 제사장들이 딱 요단 강물을 딱 밟는데 보니까 순간, 그 순간에 이제 십육 절 곧 위에서부터 강물이 이제 북쪽에서 남쪽으로 흘러내린단 말이에요. 그 이스라엘 지도 알잖아요. 갈릴리 호수가 있고 요단강이 쭉 내려가서 그리고 사해 바다가 있는데 거의 사해 바다 가까이 쪽에 이제 남쪽이죠. 그쪽을 건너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류니까 물도 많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딱 건너가려고 요단강을 딱 밟으니까 그 북쪽 자기들이 가까운 보일 만한 곳에 뭐, 뭐 무슨 성읍을 뭐 아라, 아담인가 무슨 성읍 얘기를 하더라고. 그쪽에 부터 물이 이제 쭉 내려오다가 물이 안 내려오는 거예요. 그 물이 막 점점 쌓이는 거예요. 누가 막은 것처럼. 내려도 물이 거기 자꾸 쌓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육 절에 곧 위에서부터 북쪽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이런 한 곳에 쌓이기 시작. 물이 막 강물이 쌓이는 거예요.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제 아래쪽 남쪽에 아라바의 바다 염해 사해 바다죠. 그쪽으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졌어요. 내려도 물이 안 내려오고 자꾸 그 쌓여 있는 거죠. 그리고 물이 안 흘러오니까 자기들 앞에는 이제 강 바닥이 드러나는 거죠. 약간 이렇게 이렇게 바닥이 드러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이제 그 앞으로 이제 여호수아가 지시하는 거, 건너가라 하는 거죠. 백성들 보니까 입이 떡 벌어지는 거죠. 강물이 쌓이고 물이 안 내려오니까 자기들 쪽으로 건너가는 거죠. 어, 물이 없는 곳은 질퍽거리겠지만 어쨌든 건너가는 것이죠. 바로 건너갔어요. 그 끊어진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너가는 거죠. 이걸 어떻게 건너가나 고민을 했는데 그런 식으로 하나님께서 기적을 일으키신 것이죠. 자, 그렇게 해서 강을 건너가는데, 강을 건너갈 때 그 제사장들이 먼저 이제 건너간 거 아니에요. 건너가서 강 한가운데 바닥에 섰어요. 그리고 백성들은 이제, 어, 이제 쳐다보고 있는 거죠. 쳐다보고 있다가 강 바닥 한가운데 가니까 이제 지시를 따라서 전부 그 앞으로 다 건너갔어요. 자, 건너가는데 사 장 팔 절 보시면 사 장 팔 절은 이제 건너가는 내용인데 사 장 팔 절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제 다 건너가요. 건너가고 지파의 수를 따라 열두 지파잖아요. 한 지파에 한 명씩 대표자를 준비해 놓도록 하셨어요. 그래서 수를 따라 요단 가운데에서 돌 열두를 택하여 자기들이 유숙할 곳으로 가져다가 거기에 두었더라. 각 지파에 한 명씩 뽑아가지고 강, 이제 물이 빠지니까 강 바닥에 돌들이 드러날 거 아니에요. 돌도 큼지막한 돌들을 하나 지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돌 열두 개를 다 지고 건너가서, 어, 준비를 해놨어요. 그 돌은 이제 나중에 정한 장소나 길갈이라고 하는 곳인데 그쪽에 가서 텐트 치고 유숙할 때 거기에 쌓아두게 할 그 돌이었어요. 그 돌 열두 개를 그렇게 준비를 한 거죠. 기념비를 만들려고 하시는 거죠. 그것도 강 바닥에 있던 그 돌. 그리고 또 그것만 한 게 아니고 구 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또 요단 가운데 곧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선 곳, 강바닥 한 가운데 그곳에 또 열두를 또 쌓으라고 하셨어요. 기념비를 두 개를 쌓는 거죠. 강 바닥에 이제 돌 열두 개를 쌓아두고, 그리고 나머지는 강, 강가에 길갈이라고 하는 곳에 기념비를 쌓도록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구절을 보면 요단 가운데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선 곳, 강 한가운데에 돌 열두를 세웠더니 오늘까지 거기에 있더라 하는 거죠. 이건 이제 후대에 이 내용을 이제 가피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이 어 보통 때는 강물이 많을 때는 이제 큰 돌을 갖다가 이제 쌓아놨으니까 이제 강물이 많을 때는 잘 안 보이기도 하겠지만 강물이 빠지면 그게 이제 보이는 거죠. 강바닥 한가운데 거기를 건넜다는 거예요. 건넜다는 증거인 것입니다. 그게 그죠.
그렇죠? 하나님께서 일을 일으키시고 항상 증거를 남기세요. 저 강 한가운데 있는 저 탑이 뭐냐? 이제 누구든지 왔다 갔다 할 때마다 물을 거 아니에요. 아직 하나님께서 이제 강을 물줄기를 끊게 하시고 건너가게 하신 바로 그 기념비다 하는 거죠. 그렇게 얘기를 하도록 이제 그렇게 한 거죠. 어, 기념비를 그렇게 강 한가운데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어, 사 장 십칠 절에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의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에서 올라오라. 백성들 다 건넌 다음에 건넌 다음에 제사장들에게, 제사장들은 끝까지 제일 먼저 들어가고 끝까지 거기에 남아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백성들이 전부 건너간 다음에 여호수아가 명령합니다. 올라오라 하니까 십팔 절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서 나오며, 요단 강이 쪽에서 나온 거죠. 언덕 쪽으로 강 둑으로 나온 거예요. 그 발바닥으로 육지를 밟는 동시에, 딱 법궤가 나오는 동시에 요단 강물이 본곳으로 도로 흘러 내리기 시작한 거죠. 전과 같이 언덕에 넘쳤더라. 그리고 물이 쌓여 있었으니 얼마나 물이 많았겠어요? 그냥 막 둑이 터지듯이 물이 왁 쏟아진 거죠. 그리고 다시 막 콸콸 넘치는 본 모습으로 돌아갔어요. 뭐 확실한 기적을 이렇게 맛본 것이죠. 그죠? 이런 일이 있었어요. 기적이었다는 거죠. 너무너무 명백한. 근데 이것을 보면서, 이 강물을 끊고 가르치는 이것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확신을 하죠. 그 아침에 여호수아가 한 말이 무슨 뜻인지 아는 거죠. 이 기적을 보면 너희가 앞으로 이 가나안 땅 일곱 족속 다 몰아내고 내가 차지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표적이 될 것이라고 그랬잖아요. 물론 여리고성 성벽이 크고 엄청나지만 어쨌든 요단 강물을 가르신 하나님께서 여리고성과 모든 성을 점령하게 하실 것이라고 하는 확신을 이제 갖게 되는 거죠. 전쟁 자체가 쉽진 않지만 확신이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확신을 주시는 거예요. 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렇게 확신을 주세요. 정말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메시아라고 하는 확신을 제자들이 많이 보게 하셨어요. 그 죽은 자도 막 살리고 그러시잖아요. 나중에 자기들의 부활에 대한 소망도 그래서 갖게 되는 거예요. 이 표적을 보여주시는 거죠. 가나안 땅을 점령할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성은 뭐가 필요합니까? 하나님 믿으면 되는 거예요. 믿고 따라가면 하나님 지시대로만 하면 된다는 거죠. 인간적인 생각으로 될까 안 될까 그러지 말고, 그렇죠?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세요. 그래서 하나님 믿고 따라가면 하나님의 말씀하신 모든 것이 반드시 이루어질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이제 성경의 핵심적인 메시지예요. 그렇죠? 신약, 구약 다 그래요. 하나님 말씀대로 하면 약속하신 모든 것이 반드시 이루어진다 하는 것이죠. 반드시 이루어진다.
어, 그리고 이제 사 장 이십 절 보시면 여호수아가 그래서 요단에서, 요단강에서 가져온 열두 돌을 길갈에다가, 강 바닥에도 있고 이제 들고 온 돌을 길갈이라고 하는 유명한 곳에 먼저 이제 저 첫날 이제 진을 친 곳이죠. 거기에 탁 탑을 세웁니다. 큰 돌 열두 개 갖다 놓으면 이제 꽤 이제 기념탑이 되죠. 그리고 말하기를 이십일 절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 자손들이 물을 것이다. 물을 거 아니에요. 길갈에 올 때마다 이거 뭐냐? 그 강바닥에 있는 그 탑 보면서 뭐냐 묻겠죠. 그러면 이 돌들이 무슨 뜻이니까 하거든 너희는 너희 자손들에게 알게 하여 이르기를 얘기를 해주라는 거죠. 부모가 자녀들에게, 그리고 후, 사람들에게 얘기를 해주라는 거죠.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밟고 요단을 건넜다. 바로 그 증거로 이 탑을 세운 것이다 하는 거죠. 요즘 과학으로 한다면 뭐 이게 강 바닥에 있는 돌인지 뭐 육지에 있는 돌, 산의 돌인지 분석해 보면 알겠죠, 그죠? 그렇죠. 이 마른 땅을 걷는 요단강이 갈라졌던 그 표적이라고 얘기를 해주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이 놀라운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사람들에게 알리기를 원하십니다. 근데 그렇게 하는 목적이 왜 그렇게 하시느냐면 이십삼 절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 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셔서 그리고 너희를 건너게 하신 것이 그 기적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심과 같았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기적과 능력을 사람들에게, 후손들에게 알리라고 하는 거예요. 홍해 바다를 건넜던 것을 이 여호수아나 다 봤잖아요. 여호수아 그리고 갈렙도 봤고, 그리고 이제, 어, 그 출애굽할 때 이십 세 이하인 사람들은 이제 요단강 건너, 건너가고 있거든요. 어린 나이지만 이십 세 이하 뭐, 뭐 기억하잖아요. 그죠? 요단 홍해바다 건넌 거 기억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홍해바다 건넌 것도 알고 요단강도 이제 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동일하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을 경험했던 것이죠. 이것을 후대에게 계속 얘기를 해서, 그리고 모르는 사람들에게 계속 얘기를 해가지고 이 능력의 하나님, 자기들이 겪었던 이 일들을 얘기를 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 왜 그 얘기를 하라고 하는가? 이십사 절에 이유가 있죠. 이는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라. 하나님의 능력을 얘기를 하라고 하는 거예요. 전능하신 능력, 홍해바다를 갈라시고 요단강을 갈라신 일, 뭐 이것만 있겠어요? 만나 얘기들을, 애굽에 내린 열 가지 재앙 얘기를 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뭐 시내산에 강림하셔서 공중에서 막 말씀하시잖아요. 그 얘기를 다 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그리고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능력을 듣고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 얘기를 계속해서 후손들에게, 사람들에게 얘기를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기념비, 길갈에 있는 기념비, 요단강 한가운데 있는 기념비는 바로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역사하시고 백성들을 도우신 그 증거예요. 그죠? 증거. 이 증거라는 말이 굉장히 중요한데, 어, 법궤 있잖아요. 언약궤. 그 안에 십계명의 돌판이 들어있어요. 그 십계명의 돌판 혹은 그것을 법궤라고도 하고 증거궤라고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강림하셔서 십계명을 선포하셨던 그것에 대한 증거가 십계명 돌판이에요. 지금 길갈에 있는 기념비, 강 가운데 있는 기념비는 하나님께서 요단강을 갈르시고 끊으시고 백성을 건너가게 하셨던 기념비란 말이에요. 증거예요, 증거. 성경 말씀을 시편 백십구 편에 보시면은 그 시편에 보면은 이 성, 하나님 말씀을 지칭하는 단어들이 많아요. 법도, 규례, 언약, 교훈, 말씀, 뭐 이렇게 여러 단어로 하나님 말씀을 얘기하는데, 하나님 말씀을 지칭하는 또 다른 단어 중에 하나가 증거예요. 말씀을 증거라 그래요. 증거. 이 증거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능력으로 역사하시고 백성을 도우시고 구원하셨던 증거들이에요. 성경 전체가 증거라니까. 이 증거는 바로 기념비잖아요. 이걸 왜 보게 하세요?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을 기억하고 하나님 믿고 경외하라고 이 성경을, 이 증거를 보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길갈에 있는 기념비를 보듯이, 십계명 돌판 언약궤를 보듯이, 혹은 강 가운데 있는 기념비를 보듯이 이 성경을 여러분 보시길 바랍니다. 아주 구체적으로 자세히 기록해 놨잖아요. 요단강 건너간 얘기들. 이 증거라니까, 하나님께 역사하신 이것을. 그래서 꾸준히 보, 안 보면 세상 일에 바쁘고 내 할 일들만 헤쳐나가느라고 정신이 없고, 안 보면 거기에 매몰이 돼버려요. 마음이 거기에 다 빠지면 염려, 근심, 걱정에 사로잡히게 되는 거죠. 그러나 성경을 보면 이 증거들을 보게 되잖아요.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을 보게 돼요. 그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과 약속들을 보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것을 여러분 마음속에서 항상 새롭게 하시길 바랍니다. 그게 되어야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서고, 믿음이 서야 염려 근심에서 떠나고 우리가 영원한 구원을 확실, 구원의 완성을 확실하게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이 증거를 늘 가까이 하시고 이 기념비적인 성경 말씀들을 다 모아놨어요. 잘 모아두셨어요. 하나님께서 하신 모든 일들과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일들, 그 약속들 다 여기에 잘 기록되어 있으니까 여러분, 오늘 읽을 말씀이 넉 장 있잖아요. 이게 기념비란 말이에요. 증거들이. 여호수아 사 장 말씀, 요단강 건넌 얘기도 보시고 시편 백이십구, 백삼십일 편 어떤 상황에서 무슨 기도를 했고 어떤 응답을 받았는지 그런 내용들이 있잖아요. 이사야 육십사 장 정말 새하늘과 새 땅에 관한 이런 약속들이, 구원에 관한 말씀들, 마태복음 십이 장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기적과 능력과 약속들이, 이것을 읽으심으로 믿음을 새롭게 하는 어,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